안녕하십니까. 제삼 기 평신도 목회자 훈련생 박은경 권사입니다. 삼인조 교회를 하기 전에 저는 있는 듯 없는 듯 내 신앙은 내가 지키며 조용히 신앙생활 하기를 원했습니다. 작년 이십삼 년도 권사회 회장직을 앞두고 있을 때에 총무 직분을 박미경 권사님께 부탁드렸고 흔쾌히 그 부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할 무렵쯤에 우려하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박미경 권사님이 삼인조 교회에 사람 못 맞춰서 함께 하자는 제의를 해왔고 기브앤테이크라 그 제의를 거절할 수 없었을 무렵에 조혜란 권사님의 강력한 권면에 제 마음과 다르게 네라고 대답하며 매도 먼저 맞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나의 삼기모는 시작되었습니다. 조혜란 권사님을 리더로 박길숙 권사님, 박미경 권사님, 저 이렇게 네 명이 이십이 년 십일월 중순쯤에 나의 삼기모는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마음의 한짐으로 느껴지던 부담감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없는 시간 쪼개가며 삼인조 교회에 참석하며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며 오랜만에 느껴보는 기도의 참맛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삼기모 모임이 기다려지기 시작하며 마음을 터놓고 기도 제목을 한 목소리로 합심하여 기도하였습니다. 해가 바뀌어 이십삼 년 일월 이일 아들 영광이로부터 전화가 와서 엄마 나 과장으로 진급했다고 새로운 서른 살 최연소 과장 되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할렐루야. 아들이 다니는 회사는 거의 사십 세 정도 되어야 과장으로 진급하는데 빨라도 굉장히 빠른 진급이었습니다. 아들이 회사에서 성실하고 유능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는 것 같아서 내심 참 감사했으며 더욱이 저는 삼기모 모임에서 아들 진급을 말한 적이 없었는데 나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님께서 이런 응답을 선물로 주심으로 기적이 상식이 되고 신비가 일상이 되는 삼인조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몇 개월이 지나 박길숙 박미경 권사님은 개척하여 분가하였고 새로운 멤버인 오옥자 권사님과 조혜란 권사님, 경주중앙교회 조권사님, 저 네 명이 새롭게 삼기모가 시작되었습니다. 새롭게 개척하는 조권사님의 헌신의 모습, 섬기는 모습을 보며 나도 저런 리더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과 또 다른 도전이 되었습니다. 삼 기 삼인조 평신도 목회자 교육을 시작하면서 열매교회라는 이름으로 함께 훈련받는 훈련생인 이원정 권사님, 최원주 집사님과 톡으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였더니 비록 시간은 더딜지라도 시간이 지나매 기도의 열매로 나타나매 다시금 감사드립니다. 삼인조 교육을 받던 중 조혜란 권사님 리더하시던 민들레 교회에서 파생되어 나온 삼인조 교회를 민들레 홀씨를 따서 홀씨교회로 김수자 권사님과 김정숙 집사님 저와 함께 새롭게 시작하여 매주 화요일 한 시 삼십 분 한나실에서 말씀과 기도로 은혜를 나눕니다. 주일 받은 말씀을 되새김질하며 서로 받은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삼인조 교회의 한 일원으로 있을 때와 리더, 리더로 있을 때의 나의 달라진 모습을 생각할 때 깜짝 놀랐습니다. 목사님 말씀 놓칠세라 필기하, 필기하는 달라진 나의 모습에 예배에 더 집중하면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다시 듣게 하며 놓친 말씀이 없는지 준비하는 내 모습을요. 저는 홀씨교회를 너무나 사랑합니다. 권사님, 집사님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분들이며 진심으로 모두를 사랑합니다. 김정숙 집사님 가정에서 늘 기도하고 소원하던 둘째 아주버님 가정과 셋째 신우 가정이 주님을 영접하고 교회에 출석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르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눈먼 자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도 나의 삶 속에서 주님을 전합니다. 십 년 후에 신앙의 흉년을 대비하여 비록 시골 작은 교회에 있지만 십 년 후에 세상을 호령하는 사자 같은 교회, 호랑이 같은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혹시나 저처럼 망설이고 계신 성도님께 감히 부탁드립니다. 삼인조 교회에 노크해 보십시오. 간증을 준비하던 중 사월 마지막 날 주님께서 새로운 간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들 영광이가 그토록 들어가고 싶어하던 현대자동차 최종 합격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할렐루야. 삼인조에서 합심하여 기도하였더니 기도 응답을 이루어주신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올립니다. 응답에 응답을 더해주셔서 각 결혼하여 신혼가정을 이룬 영광이 내외가 좋은 교회를 만나고 좋은 목자를 만나서 부부가 함께 교회 출석을 시작하고 마침내 가정 삼인조를 세우는 날을 맞이하는 기적까지 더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인조 교회 삼기 평신도 목회자 훈련을 수련한 이성훈 집사입니다. 예. 우리 대다수의 사람들은 살아오면서 나름대로 여러 가지 고난과 온갖 시련과 고통을 겪으면서 살아왔습니다. 저도 여러 가지 고난을 겪으면서 몇 번이고 죽을 고비 넘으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가 살아온 지난날을 얘기, 왜 내가 제가 살아온 지난날을 이야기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깨달음이 너무도 감사하게 느껴져서 꺼내놓은 이야기입니다. 저는 몇 번이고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살아왔습니다. 물로 인한 두 번의 사고, 소로 인한 사고, 차로 인한 사고 등등 남들은 한 번이나 있을까 말까 한 사건과 사고가 저에게는 수차례 됩니다. 특히 차로 인한 사고에서는 사고 난 후 삼 일 만에 깨어났는데 뼈가 스물여섯 곳이 다쳤다는 큰 사고였음에도 불구하고 뇌와 척추, 뇌와 척추는 온전했습니다. 큰 사고였지만 큰 사고를 당했다는 공포와 앞으로의 치료에 대한 염려보다 정말 중요한 부인인 뇌와 척추가 온전하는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했지만 그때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기보다 그냥 이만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지난 모든 과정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깨닫고 보니 모든 순간 모든 사건 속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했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됐다는 것이 은혜라는 것도 감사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삼 년 전만 해도 은혜 속에서 살면서 전혀 은혜를, 은혜인 줄은 몰랐는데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것입니다. 근데 저로 하여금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를 알게 해준 것이 바로 삼인조 교회였습니다. 저희 삼인조 교회의 모임은 차정남 장로님이 인도하는 횃불 삼인조 교회에서 시작했는데 횃불 삼인조 교회는 차정남 장로님, 서민교 집사님, 저 이렇게 세 사람이 모이고, 모이고 횃불 삼인교에서 셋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저를 찾아오시어 저게 겪었던 사건, 사고와 고난의 현장 속에 저와 함께 하시며 저를 지켜 보호해 주셨다는 것을 알게 해주신 겁니다. 삼인조 교회 모임 중에 차정남 장로님이 삼인조 교회 평신도 목회자 교육을 받아보라는 권유로 삼인조 교회 평신도 목회자, 목회자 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훈련을, 훈련으로 올 때마다 훈련받기를 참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훈련을 마칠 때 해야 하는 간증과 훈련 과정이 삼 조 교회 개척은 저를 많이 걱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니 왜 내가 이런 걱정을 하지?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실, 주실 것인데 하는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깨달음의 순간은 잠시였고 지나고 나면 여전히 걱정을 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곤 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제가 참, 참 부족했다는 것을 느낍니다만 결국 하나님은 저로 하여금 이렇게 간증하는 자리에 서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이 자리에서 하는 간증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삼조 교회 기도 모임을 통해서 경험한 저희 신앙생활을, 신앙생활의 변화를 이야기하면 저는 삼인조 교회 기도 모임 전에는 기도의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삼인조 기도 모임을 통해서 저도 기도의 문이 열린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신앙생활도 많이 좋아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주일이 기다려진다는 것입니다. 주일을 기다리며 한 주간을 사는 것이 기쁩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린 주일날이기에 저는 일 부, 이 부 예배를 다 드립니다. 왜 그런가 하면 주일날 일찍부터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세상 어디에 있는 것보다 낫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고 한 번만 드린 것이 아니라 두 번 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있습니다. 그런데 일 부, 이 부 두 번의 예배를 드리니 주일 예배가 정말 좋습니다. 똑같은 예배지만 저에게 주시는 은혜는 예배마다 새롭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러면서 저의 신앙생활도 부흥 발전하고 복음의 말씀도 점점 많이 알아가고 점점 깊이 깨우치고 있음을 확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삼조 교회의 믿음을 통해 우리 교회에서 찬송과 기도 소리가 자주 많이 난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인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가깝다는 것이 좋고 교회와 우리의 관계가 멀어지지 않고 늘 가까이 있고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아가 이런 것, 나아가 이런 것을 발전시켜 구역이든지 지역이든지 일주일에 하루씩 교회에서 삼조, 삼조가 되어 기도 모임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삼인조 사역이 우리 영락교회 삼조 교회의 부흥만 아니라 나아가 우리나라의 기독교 문화를 발전시키고 변화된 신자들의 신앙을 생활이 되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목적으로 우리 교회가 기도하면 좋겠고 우리 모든 교우들이 삼조 교회에 참여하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평신도 목회자 훈련을 마칠 때마다 훈련을 수료한 목회자들이 간증을 하는데 간증하는 내용이 너무 좋아서 좋고 간증을 듣는 분들은 은혜롭게 간증을 해서 좋습니다. 듣는 교우들은 간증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여 들어주시니 좋습니다. 평신도 목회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삼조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잠잠히 있지 말고 기적이 상식이 된 사건들을 함께 간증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교, 교인이 간증을 하는데 이것만으로도 우리 교회는 얼마나 은혜로운 교회인지 알 수 있습니다. 평신도 목회자들 간증만 아니라 삼조 교회에서 있었던 이야기가 책으로 편찬될 거라 하는데 이 책이 발간되면 우리 안강영락교회가 어떻게 부흥하는지 많은 교회가 알, 알게 될 것이, 될 것이고 이런 부흥을 주시고 기적을 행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온 세상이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삼조 모임이 좋은 점이 여러 가지 들 수 있지만 정말 좋은 것은 주일 예배나 수요 기도회 등 정규 예배 시간 외에 삼조 기도 모임을 통해서 울려 퍼진 찬송가 소리와 기도소리가 끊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쉬지 않는 교회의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인조교회 삼기 평신도 목회자 훈련생 이원점 권사입니다. 저는 삼인조 하시고 간증하는 걸 보고 저도 기도한 모든 것을 받는 삼인조 교회 목회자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내가 교회를 개척할 수 있냐고 조혜란 권사님은 물었습니다. 그래서 포기하고 집으로 가다가 차를 안 타고 걸어가는데 부목사 이준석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자리가 있냐고 물어보니 자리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저에게도 삼인조 목회자를 하고 싶으니 등록해 주세요 하였습니다. 그리고 훈련에 첫날 참석해 보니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영삼 집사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목회자 자격증을 따는 것이라서 자꾸 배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훈련에 참석했는데 아직도 어려웠지만 삼인조 교회의 요절 말씀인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칠 절 말씀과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암송하니 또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외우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병원에 가서 한 이 주간 있어야 하기에 훈련도 받, 받고 하면 어떡하나, 못 받고 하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병원 검사 받으면서 외워보았는데 외워지는 것입니다. 하늘을 나는 것 같이 기뻤습니다.
병원 갔다 내려오니 훈련이 연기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힘들게 하시다가도 또 용기 있는 말씀을 주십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이 그렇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면 열어주신다는 말씀이 그렇습니다. 저에게 하나님은 인내하며 기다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귀가 잘 안 들려서 보청기를 했었는데 새벽 기도회 가면 보청기를 가져오지 않아서 말씀이 잘 안 들리는 것입니다. 삼인조 열매교회 박은경 권사님, 최은주 집사님께 기도 제목을 내놓았더니 사람을 붙여주셔서 이비인후과에 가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검사하는데 얼굴을 이리저리 만져주면서 검사를 하더라고요. 혈관을 만져주었나 봅니다. 저녁에 제 몸에서 노폐물이 나오면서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두 번째 이비인후과에 갔더니 보청기 판매점에 가보라고 하였습니다. 보청기 고장이라고 하면서 이비인후과에 검사를 세 번 받으라 했습니다. 그래서 청각장애 검사를 세 번 받고 검사를 읍사무소 복지과에 제출했습니다. 두 달 후에 결과가 나온다고 하였습니다. 삼인조 목회자 훈련을 받으니 신기하게 아들, 딸도 제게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서울병원에 가면서 사위와 딸, 외손자 제가 같이 갔습니다. 외손자는 폰을 가지고 자기 뜻대로 안 됐는지 소리를 지르며 신경질을 부리니 사위가 운전 중이라고 하면서 소리를 지르지 말라 하는데 자꾸 소리를 지르는, 지르, 지르더라고요. 저는 또 기도했습니다. 우리 외손자 이제는 중학교에도 가야 하는데 어쩌나 싶어서 기도하는데 우리 열매교회의 박은경 권사님이 바쁘셔서 우리 팀은 카톡으로 기도 모임하였습니다. 열매교회 박은경 권사님, 최은주 집사님 톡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기도 부탁한다고 했습니다. 외손자 발이 아파서 학교에도 못 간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엄마한테 얘기 안 했는데 발이 너무 아파서 학원도 못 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딸한테 전화했습니다. 민섭이가 발이 너무 아파서 학원 못 간단다. 내일은 병원에 가봐야겠다 했더니 딸이 휴가를 내서 내일 병원 가자고 했는데 열매교회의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발이 아파서 절뚝절뚝 저는 겁니다. 얼마나 겁이 나든지 밤사이 기도를 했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괜찮다면서 학교에 간다고 하였습니다. 얼마나 기쁘던지요. 거짓말 같았습니다. 학교에 갔다 와서 우리 외식하자면서 중국집에 갔었습니다. 삼인조 기도를 하니 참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병원 결과를 보고 경과 좋다고 하길래 잘 내려왔습니다.
우리 노인정에 총무를 맡고 있는데 삼인조 기도 모임 간다면 꼭 그 시간을 비워주었습니다. 그래서 삼인조 기도 모임은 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전도회 기도 모임이 있었는데 전도회 마치고 떡이 좀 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노인정에 좀 달라고 하니 흔쾌히 정숙화 권사님, 조혜란 권사님 것도 주시길래 떡을 가져가서 우리 어른들 드리라고 주시더라고 했더니 얼마나 반가워하시던지 제가 엄마인 것 같았습니다. 일여전도회 회원들 감사합니다. 노인정의 삼인조 교회가 개척되도록 기도하며 노력하겠습니다. 남들과 대화할 때 마음을 여니까 자식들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열심히 사는 우리 아들, 딸, 며느리 감사하고요. 하나님께 돌아오면 더 고맙고요. 아들 내외가 어버이날이라고 점심도 사주고 반찬도 사왔습니다. 점심 안 먹고 교회에 나오면 좋겠는데 며느리가 믿지 않으니 그래도 일찍 가면서 교회에다 태워다 주고 갔습니다. 교회에 태워다 준 것만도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언젠가는 나오겠지요. 삼인조 기도 요원들 감사합니다. 기다리는 넉넉한 마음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열매교회에서는 아들 며느리 태의 문을 열어주길 박은경 권사님, 최은주 집사님, 저 이원점 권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밥을 먹으면 눈이 자꾸 감깁니다. 하나님이 저의 병 다 고쳐주시려나 봅니다. 우리 가정 합심가정 되게 하소서. 삼인조 교회 평신도 목회자 훈련은 저로 하여금 자신감을 갖게 했습니다. 말씀을 많이 읽게 하고 인내하는 마음을 주셨고 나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슈퍼에 배달을 시켰는데 시간이 지났는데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자 찬양을 부르면서 대문을 열어놓았는데 가져다 놓고 갔네요. 삼인조 교회하고부터는 늘 즐거운 마음을 주십니다. 올해 저의 기도 제목은 항상 기뻐하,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라는 기목을, 기, 기도 제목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 개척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첫째 제목인데 모세에게 아론을 붙여주셨듯이 곧 개척하리라 믿습니다. 앞에서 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노인정의 삼인조 교회가 개척되도록 기도하며 노력하겠습니다. 돌아보면 삼인조 교회를 개척할 사람이 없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삼인조 교회를 알려줘야 할 사람들이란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운동장에서 스포츠 댄스를 하는데 운동하러 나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삼인조 교회를 전해 그들과 삼인조 교회가 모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하는 말씀을 읽으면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약점을 통해 드러나는 능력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십 절 말씀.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의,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끝으로 장대영 목사님, 김종필 장로님 많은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 교구 젊은 이은정 권사님, 김철주 집사님, 많은 젊은 집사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